예, 오늘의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시장을 보면 초반에 좀 약했다가 이게 이제 삼 일 동안 이어지는 부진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쭉 하고 밀렸다가 이제 오후 들어서 확 들어올리는 금융투자 매수가 들어오기도 하고 종목들이 이제 낙폭을 줄이는 모습이 나오면서 상승 종목수 자체가 좀 늘어났죠. 그래서 삼 일 동안 이제 밀렸던 흐름에서 일부 좀 저점 매수가 유입됐다, 이렇게 보면 되는데, 이런 매수가 유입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아침에 코스타, 코스피 지수가 과매도, 그 이제 에이디알이 팔십 이하, 코스피는 팔십 이하 하면 과매도인데 아침에 칠십구까지 빠졌었거든요. 그래서 거기까지 빠지다 보니까 일단 좀 많이 빠졌으니까 저점 매수 한번 붙여보자, 이런 이제 정서들이 좀 만들어졌던 것 같습니다. 초반에 이제 시장을 밀어냈던 재료는 미증시 부진이었죠. 어, 지수가 좀 빠졌는데 이십일선은 지지가 됐거든요. 이십일선 지지가 됐지만 어쨌든 재료 자체만 놓고 보면은 인플레이션 걱정되고 빅테크주 빠지고 이런 것들이 걱정이 되는 거잖아요. 근데 투자자들은 그렇다고 심하게 빠질 건 아니라고 본 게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이십일선에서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 다 그 근처에서 이제 지지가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역시 이십일선, 오십일선 다 지지가 되면서 마감이 돼서 어저께 한번 반영된 재료니까 오늘 뭐 추가적으로 반영할 건 아닌 것 같다, 이런 판단이 좀 있었습니다. 다만 애플이 빠진 건 조금 다른 얘기였죠. 그러니까 애플 같이 시가총액 큰 종목이 이틀 연속 큰 폭으로 빠졌고, 이제 이게 그 아이폰에 대한 어떤 이슈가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아이폰을 중국에서 이제 공무원들 사용 못하게 한다, 이런 내용들이 있었죠. 아이도 오타났네요. 아이에스아이인데 오타났는데 어쨌든 근데 그런데 여기에 대한 어떤 뭐 해석 나온 거는 에버코어 아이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중국 공무원들이 이미 아이폰 사용을 자제하고 있다. 그리고 이제 웨드부시에서는 오십만 대 미만의 사안이고 중국에서 향후에 일 년 동안 사천오백만 대 팔릴 거기 때문에 심각하게 볼 필요는 없다, 이렇게 이제 얘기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실제로 순수 중국에서 공식적인 공무원 숫자는 천만 명이 안 될 겁니다. 제가 알기로. 예, 그렇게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으로서는 이거 자체가 뭐 치명적인 어떤 변수다, 이렇게 보긴 어렵거든요. 근데 다만 투자자들이 그래도 이제 아이, 애플 관련된 종목군들을 좀 걱정한 게, 아, 이게 이제 미국과 중국 간의 맞보복 조치라든가, 지금 안 그래도 지금 하이닉스 칩이 화웨이에 들어갔다, 이것 때문에 조금, 어, 혹시 제재되는 거 아닌가, 이런 어떤 여러 가지 논란들이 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아이티 관련된 노이즈가 워낙 많이 부각되다 보니까 시장 전체로는 괜찮을지 몰라도 이제 반도체 쪽은 조금 악재가 됐죠. 그래서 반도체 부진, 나머지는 양호, 이런 구도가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금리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이제 투자자들이 마음을 놓지 못하고 있는데, 그러니까 오늘 미국에서 발표됐던 이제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보면 이게 이제 올라갈수록 고용시장이 안 좋은 거고 내려가면 고용시장이 좋은 거잖아요. 근데 이제 지금은 고용시장이 너무 좋으면 또 안 좋게 되죠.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서 이제 고용지표가 좀 안정이 되면 좋으면, 아, 이것도 금리 올라가는 거 아닌가? 이런 걱정을 하죠. 근데 다행히도 이제 미국에서 이제 물, 어, 금리가 조금 빠졌고, 그러니까 연속적으로 올라갈 정도 사안은 아닌 것 같다, 뭐 이런 어떤 해석들. 다음에 연준 인사들이 좀 신중하게 발언을 해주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금리 뭐 무조건 올려야 돼, 이런 식의 어떤 발언이 안 나오다 보니까 금리가 좀 꺾이고, 이제 국제유가도 아, 거, 경기 걱정, 경기 논란 나오는데 국제유가 계속 밀고 올라가긴 뭐해 그러면서 이제 십 거래일 만에 하락하고, 그러니까 이렇게 돼서 시장이 뭐 이렇게 확 올라갈 정도는 아니지만 뭐 몇 번 반영된 거 이제 빠졌을 때 저점 매수 한번 나설 정도는 되는 것 같다. 뭐 이 정도의 어떤 흐름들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뉴스는 뭐 단연 하이닉스 뉴스가 많았습니다. 그러니까 뭐 미중 간 결-, 이제 갈등 이것 때문에 화웨이 안에 하필이면 하이닉스 딱 이제 써 있는 칩이 발견이 돼서 이게 도대체 어떻게 구한 거냐, 뭐, 뭐 논란은 의견은 분분합니다. 예전에 사놓은 거 넣은 거다, 아니면 이제 뭐 우회로 공급받은 거다, 뭐 여기저기 다른 데서 이제 하이닉스 걸 사놓은 걸 그쪽을 건너 건너서 구매한 거다, 뭐 이런 식의 이제 해석들이 나오고 있는데, 어쨌든 이것 때문에 향후에 하이닉스 제재되는 거 아닌가, 뭐 이런 걱정들이 좀 있고, 여기 뭐 중국이 새로운 어떤 반도체 기술력 업데이트를 해놨더라, 뭐 이런 뉴스들도 있었잖아요. 하이닉스 좀 악재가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 주식을 또 젠슨 황이 팔았다라는 그런 보도가 나왔는데, 사실 이거 거의 보유 지분에 정말 조금밖에 안 판 거거든요. 근데 그거 가지고 조금 확대 해석한 측면은 있는데, 다만 이제 어, 뭐 이사들도 좀 같이 판 게 있었다라는 보도가 함께 묶어 나오다 보니까 엔비디아 피크인가 뭐 이런 어떤 우려를 또 자극을 했죠. 그래서 아이티 기업들의 좀 부정적인 어떤 이슈가 좀 많이 있었고요. 근데 반면에 이제 철강주는 미국과 이유가 이제 중국산 철강에 대해서 좀 고율 관세를 좀 도입하려고 하는 것 같다더라. 그러면서 이제 또 여기에 철강 가격 인상 이슈까지 더해지면서 이제 철강주들은 상대적으로 좀 강세를 보이는 뭐 그런 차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뭐 차트 보면 그 에코프로비엠이 일단은 되게 중요한 위치인 것 같다. 제가 이제 육십만 원 고점, 삼십만 원 딱 해놓고 보면 반토막 난 거기 때문에 백이십일 선이고 해서 여기에서 이제 한 번 정도는 반등 시도가 나올 가능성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일단 이제 그 위치에서 반등이 나오면서 이제 코스닥 지수가 플러스 내는데 좀 역할을 했죠. 이것뿐만 아니라 뭐 포스코 디엑스라든가 이제 레인보우 로봇이라든가 이런 종목군들이 올라가면서 코스닥 지수 자체는 이제 돌렸고, 근데 이게 이제 추세가 될지는 알 수는 없죠. 그 다음에 하이닉스는 오늘 많이 빠졌는데 다만 이제 중요한 자리에서는 버텨냈거든요. 그러니까 십일만 천 원, 이천 원 요 라인이 이제 칠월 후반부부터는 버텨냈던 자리인데 일단 그 근처에서는 어, 일단 좀 올려놨습니다. 말 바꾸면 거기 깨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넉넉 잡으면 십일만 원, 좀 디테일하게 보면 십일만 이천 원 정도? 예, 그 구간에서는 좀 주가가 버텨내는 게 상당히 하이닉스는 좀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로봇이 지금은 현재로서는 시장의 가장 핫한 대세는 로봇인 것 같아요. 뭐 레인보우 로봇뿐만 아니라 이제 유진 로봇 이런 종목군들이 강한데 아직까지는 이게 피크인가 싶은 조짐이 나오진 않죠. 근데 다만 이제 단타의 어떤 창구라든가 이런 걸 볼 때 단기 거래 비중이 되게 높아져가지고 변동성은 되게 커질 것 같습니다. 자, 수급에서는 오늘 외국인들이 되게 많이 팔았습니다. 오늘 매수가 줄어서 순매도로 잡힌 측면이 있긴 한데 어쨌든 외국인들이 이제 되게 양시장 다 이제 매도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, 종목으로도 보면 뭐 역시 삼성전자도 순매도 종목으로 들어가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규모는 크지 않지만 하이닉스 매도가 절반이었어요. 매도에서는.
예, 그러니까 어쨌든 이차전지, 그다음에 하이닉스 이쪽에 좀 매도가 강했고, 매수 쪽은 금양이 이제 이차전지 중에서는 좀 매수가 좀 붙은 게 특징이었고, 그 외에는 이렇게 업종의 어떤 특징 이런 것들이 잡히진 않았습니다. 기관은 금융투자가 매수가 대량으로 잡혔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라든가 하이닉스 매수 잡힌 게 별로 없잖아요. 삼성전자 아예 매도였고, 그러니까 금융투자라는 어떤 이제 동시에 대형주 담는 어떤 주체가 매수했음에도 불구하고 종목 하나하나에 대한 매도가, 매도 강도가 좀 약하지 않았다. 이런 게 오늘 이제 좀 특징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쪽에서는 이제 이차전지, 외국인들 이차전지 팔고 로봇 사고 바이오자 들어가는 종목군들을 좀 많이 사서 미증시에서 오늘 제약바이오, 헬스케어 이런 것들이 강했거든요. 그래서 그거 그대로 좀 간 것 같고요. 기관 같은 경우는 업종별 특징은 없는데 이제 이차전지 계열의 종목을 좀 담는 거 정도. 예, 그 외에는 이제 업종 내에서 뭐 반도체도 뭐 에스티아이, 주성엔지니어링 골라서 담고 하나머티리얼즈 이런 식으로 골라 담는 식으로 가서 특정한 업종을 담는다라기보다는 그냥 종목별로 골라서 담았다. 이차전지를 좀 여러 개 담았다. 그러니까 이 정도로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슈를 보면 엔비디아하고 애플하고가 되게 중요한 거죠. 제가 여기에 테슬라까지 엎치면 셋 중에 두 개는 플러스 나야 된다라고 했는데 특히 이제 애플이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애플이 이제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이라는 점도 있지만 어쨌든 이거는 증시 전체에 미치는 효과, 영향 되게 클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니까 애플을 팔 정도면은 또는 반대로 애플을 매수할 정도라면 큰 자금이 움직인다라고 보기 때문에 오늘장에서 어떤 반격이 나오는지, 그다음에 어, 국제유가가 십 일 만에 하락했잖아요. 근데 이게 이제 하루는 아, 올라갔다 잠깐 쉬는 거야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고 끝난 거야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쉬는 거야 라는 분위기가 되면 다음 주에 또다시 인플레이션 이슈가 제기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웬만하면 국제유가가 오늘 좀 하루 정도 더 빠져주는 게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이건 뭐냐면 테슬라가 이게 저, 제가 이제 표현을 이차전지라고 한 건 이걸 이차전지를 달고 가기 때문인데 오늘 장중에 피크 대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나왔었어요. 근데 보통 마이너스 이십이면 기술적 하락장이라고 보잖아요. 근데 테슬라가 그 위치까지 갔었거든요. 그래서 이 위치에서 돌아서 주느냐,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나라 오늘 이제 이차전지주들이 조금 이제 반등을 했는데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서 또는 하락 속도가 조절이 되면서 코스닥 시장이 좀 반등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테슬라가 어떻게 되는지, 이제 이거 이어서 오늘 반등했던 이차전지주들이 그대로 가게 되는지 요거를 좀 주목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오늘 보여드릴 차트는 미국에서 자사주 매입이 다시 증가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 미증시 최근에 금리라든가 이런 이슈로 좀 하락한다, 이런 논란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. 근데 자사주 매입은 다시 실적 발표가 끝나면서 이제 들어가는 주, 주식 매입이 진행이 되는 그런 형태가 나타나고 있거든요. 이거는 지수 안 좋을 때 굉장히 든든한 거고, 또 이제 심리적으로도 아, 회사 주식을 자기네들이 매수할 정도면 시장 괜찮은 거야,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. 그래서 미국은 이렇게 터무니없이 막 빠지거나 이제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어쨌든 이제 하이라이트는 다음 주 씨피아이가 될 것 같고, 씨피아이 전후까지는 좀 시장은 어수선하다. 그 이후에 이제 씨피아이 결과에 따라서 이제 금리가 사 점 사가 확실하게 정점이 되는다고 믿음이 생기면 이제 그때 전후에서는 또 강하게 좀 밀어올리는 그런 시도가 나오지 않을까. 일단은 이제 이렇게 보는데 뭐 좀 변수는 계속 봐야겠죠. 예, 그리고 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, 예, 피피엘입니다. 저기 고릴라 리서치 이번 주까지만 진행이 됩니다. 그러니까 하루에 천삼백 원꼴로 가입을 할 수 있고, 가입하시면 기업 분석 보고서, 교육 스터디, 그다음에 멤버십 전용 방송 이런 것들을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일기로 일단 가입해 놓으시면 이제 바로 다음 주 되면 정상적으로 복원이 될 텐데, 정상화 된다 하더라도 나중에 연장 안 했다가 한 몇 달 후에 다시 가입을 해도 일기 조건 그대로 가입할 수 있도록 이제 혜택을 드리니까 공지 많이 참고해 주시고 이제 또 예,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이버에서 고릴라 리서치 이렇게 검색하시면 됩니다. 예, 그럼 감사합니다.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 방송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